우리는 한 번뿐인 인생을 왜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을까요?
어쩌면 세상의 기준에 맞추느라 진짜 내 마음을 잊어버린 채 하루하루 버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남들보다 조금 늦었을까봐 조급해지고, 남들이 이미 해낸 무언가를 나는 못 해낼까봐 두렵고, 나이가 들수록 그런 불안은 점점 깊어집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충분히 애쓰고 있는데도 자꾸만 삶이 무겁다고 느끼는 건 아닐까요? 한 번뿐인 인생을 왜 이렇게 힘겹게 끌고 가야 하는지 이유를 알 수 없어 가슴이 답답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일상을 반복하면서
이게 정말 내가 바라는 삶이 맞을까?
라는 질문을 애써 묵인하고 있진 않은지요. 그런데 돌아보면 우리의 마음속엔 아직도 작지만 분명한 목소리가 살아있습니다. 어린 시절 설레는 가슴으로 바라보던 하늘과 사소한 일에도 웃음이 터지던 그 시절의 순수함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는 뜻이겠죠. 조금만 더 귀 기울여 보면
조금 천천히 걸어도 괜찮아. 아주 작은 행복도 너에겐 충분한 의미가 돼.
라고 속삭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의 기준과 세상의 시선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나를 인정하고 사랑하는 일부터 시작해 보아요. 지금 이 순간이 지난 후 우리가 문득 뒤를 돌아봤을 때
조금 더 나답게, 조금 더 자유롭게 살아볼 걸.
하고 후회하지 않도록 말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우리가 한 번밖에 없는 삶을 덜 힘들게 더 값지게 살기 위해 꼭 필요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이라도
이게 정말 나다운 길일까? 무겁고 복잡하기만 한 세상에서 나는 어디서 숨을 돌려야 하나?
하는 물음표가 마음 한구석에 있다면 함께 이 길을 걸어보지 않으시겠어요? 분명 우리 모두가 스스로를 조금 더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리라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인생의 본질을 바라보기. 1. 내 안의 가치를 깨닫는 순간.
내가 누구인지 알라. 참된 여행은 새로운 풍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갖는 데 있다.
우리가 나이 들수록 힘들어지는 이유는 나를 둘러싼 세상의 가치 기준에 지나치게 맞춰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아직 세상의 틀에 완전히 길들여지지 않았기에 실패도 자유롭게 감수하고 도전하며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는 세상의 시선과 타인의 기준 속에 갇혀서 가장 중요한 내 안의 가치를 잃어버리곤 합니다.
내가 어떤 삶을 원하는가?
라는 물음에 명확히 답하지 못한 채 세월이 흐르면 어느덧 인생은 해야만 하는 일들로 가득 차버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짊어져야 한다고 스스로 믿기 때문에 점점 더 힘겨워지는 것이지요. 인생의 이것, 즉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 자신의 본질을 모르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타인의 이정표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길이 맞든 틀리든 결국 스스로에 대한 확신 없이 살아가는 한 언제나 의심과 후회가 따라다닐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잠시 걸음을 멈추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정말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그 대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인생을 어렵게 만드는 근본 원인을 해소하는 첫걸음입니다. 2. 내려놓음을 배우면 얻게 되는 자유.
무엇이 무겁다면 먼저 그것을 버려라. 절반은 버려야 전부를 얻을 수 있다.
나이가 들수록 쌓이는 것은 경력, 지식, 재산과 같은 눈에 보이는 것들만이 아닙니다. 걱정, 두려움, 후회, 미련 같은 마음의 짐도 더 무겁게 우리를 짓누릅니다. 이 무거운 짐을 마치 자기 존재인 양 착각하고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놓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이것을 놓으면 나라는 존재가 더 하찮아 보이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내려놓음은 곧 나를 가볍고 자유롭게 해줍니다. 버려야 할 것이 버려질 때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진정한 모습에 한 발 더 다가가게 됩니다. 인생의 진정한 목적은 짐을 많이 지고 완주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나답게 완주하는 것이니까요. 많은 철학자들이 내려놓는 연습을 통해 자유를 얻으라고 말합니다. 파스칼은,
인간은 갈대와 같으나 생각하는 갈대.
노자는
비움으로써 채워진다.
고 강조했습니다. 본질적으로 가벼운 존재인 인간이 짐을 쌓아놓고 살수록 무거움에 눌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겉모습이 초라해진다고 해서 진정한 나의 가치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왜 이렇게 힘겹게 살고 있을까? 1. 행복을 대하는 태도의 전환.
행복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면의 태도에서 나온다. 내일이 없는 것처럼 살되 백년 살 것처럼 배워라.
한 번 온 인생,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살아야 한다. 성취를 해야 한다.
는 압박감에 사로잡힙니다. 물론 성취는 삶의 큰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취가 내가 진심으로 즐기는 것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결국 스스로를 갉아먹을 뿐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에이브러햄 매슬로는 인간의 욕구 단계를 말하며 가장 높은 단계로 자아실현을 꼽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아실현은 우리의 타고난 재능과 내면의 욕구가 조화를 이룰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억지로 남의 기준에 맞춰 소진하는 삶은 우리를 만족시켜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지나치게 힘들게 살 필요가 없다는 말은 노력하지 말라거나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을 기꺼이 선택하고 그것이 주는 작은 행복을 자주 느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행복해질 수 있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참된 삶의 지혜입니다. 2. 비교에서 벗어나야 보이는 자유.
비교는 행복의 도둑이다. 새는 새대로, 꽃은 꽃대로 제각각 아름답다.
우리가 인생을 힘겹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경쟁을 통해 성장할 수 있지만 어느 순간부터 경쟁과 비교는 우리를 괴롭히는 족쇄가 되어버리곤 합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보다
내가 무엇을 다른 이들과 다르게 가지고 있느냐?
에 주목하기 시작하면 결코 만족을 얻을 수 없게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도 비교에서 벗어나는 연습을 하는 건 결코 늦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같은 길을 걷는 듯 보여도 사실 모두 다른 길을 갑니다. 각각의 삶이 온전히 고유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을 때 우리는 비교가 아닌 이해와 공감으로 삶을 대하게 됩니다.
노후에도 남들은 어떤 집에 사는데 나는 왜? 남들은 자식들을 저렇게 잘 키웠는데 나는 왜?
라는 식으로 자꾸 남을 쳐다보면 정작 내 삶에서 꽃 피울 수 있는 기쁨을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내가 주목해야 할 것은 지금의 나와 내가 되고 싶은 나 사이의 거리입니다. 그 거리를 어떻게 줄여갈지 고민하는 순간 비교의 고통으로부터 자유를 얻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노후를 혼자서도 가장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 1. 새로운 관계를 두려워하지 않기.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 인간의 모든 고통은 혼자 있으려 하지 않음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언젠가 이미 가진 인맥이나 가족관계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계속 변화하고 사람과의 관계도 끊임없이 유동적입니다. 특히 노후의 자식이나 배우자에게만 기댈 수 없을 때가 찾아옵니다. 이럴 때 다른 이들과 새롭게 관계를 맺고 소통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존심이 강해져서 내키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지금 와서 새로운 사람을 어떻게 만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에 대한 갈증은 성장에 대한 욕구와 맞닿아 있고 사람 사이의 교류는 언제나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는 법입니다. 공예 수업이나 등산 모임, 각종 동호회 등 작은 관심에서부터 새로운 관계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혼자 있더라도 외롭지 않을 만한 내게 맞는 공동체를 찾는다면 노후의 일상은 훨씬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2. 배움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
배움은 늙음의 약이다. 100년을 살 것처럼 배워라.
인간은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만족감을 느끼도록 설계된 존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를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는 두려움과 자존심일 것입니다.
지금 시작해봐야 늦었을 거야. 괜히 시작했다가 웃음거리가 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들 말이죠. 하지만 역으로 생각해보면 노후의 시기는 오히려 마음 편히 배움에 몰두할 수 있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달려야 했던 시기가 지난 후 오롯이 내가 흥미를 느끼는 분야를 탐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언어 공부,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심지어 최신 기술까지 배움에 제한은 없습니다. 배움을 통해 얻게 되는 작은 성취와 변화는 노년의 삶을 한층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3. 내 삶을 기록하는 행복.
기억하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다. 글쓰기는 마음의 안식을 주는 치유의 행위다.
인생의 후반부에 접어들면 축적된 시간만큼이나 많은 이야기가 생깁니다. 기쁘고 행복했던 순간들, 아프고 힘들었던 순간들, 모두가 지금의 나를 만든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를 그냥 흘려보내기엔 너무 아깝지 않을까요? 글을 쓰는 행위는 인생의 조각들을 모아 하나의 그림으로 이어붙이는 작업입니다. 일기를 써도 되고 짧은 메모나 SNS를 활용해도 됩니다. 포토북을 만들거나 평소 좋아하던 시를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내 삶을 재정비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나라는 사람을 나 스스로 바라보는 작업은 노후를 충만하게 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나아가 글쓰기는 내가 살아온 궤적을 후대에게 전해줄 수 있는 소중한 흔적이 되기도 합니다. 세상에 이보다 근사한 유산이 또 있을까요?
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감정을 느꼈어. 너도 살아가면서 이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꼭 전해주고 싶구나.
이런 마음으로 써내려간 인생의 기록은 그 자체로 빛이 납니다. 4. 소박하지만 확실한 행복 추구.
사소한 것에서 큰 기쁨이 시작된다. 오늘 걷는 길가에 핀 작은 들꽃 한 송이조차도 인생의 선물이다.
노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놓치지 않는 습관입니다. 멋진 차나 큰 집, 혹은 세상이 부러워하는 업적보다는 매일의 일상 속에서 얻는 소박한 만족이야말로 마음을 채우는 진짜 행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는 느낌, 창문을 열고 들어오는 신선한 바람, 공원 벤치에 앉아 관찰하는 세상 풍경
이게 대단한 건가?
싶을 정도로 작고 평범한 것에서 찾아오는 행복이야말로 나이가 들수록 더 깊이 음미할 수 있는 선물입니다. 어느 심리학자는 소확행, 소박하지만 확실한 행복의 습관이 노인의 우울감을 줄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한낱 유행어처럼 보였던 소확행이 사실은 인생의 마무리를 아주 근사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세상을 살아가며 길이 되어준 인생의 마디마디에서 우리는 무언가에 부딪히고 좌절하며 또 깨닫습니다. 그럴 때마다 앞서 우리보다 한 발 먼저 인생을 고민했던 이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새로운 시야가 열리곤 합니다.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안다.
인생이 깊어질수록 겸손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자신을 낮추면 더 많은 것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니까요.
너 자신을 이겨라. 그리고 예로 돌아가라.
스스로를 다스리고 절제하며 사람을 귀히 대하는 마음가짐이 결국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의 삶은 마음이 만드는 것이다.
스토아 철학의 정수라 할 수 있습니다. 외부 환경을 통제하기보다 내 마음의 작동 방식을 통제하는 것이 더 현명한 삶의 태도라.
물고기가 물을 즐기듯 사람은 자유를 즐긴다.
자유롭게 생각하고 자유롭게 행동하며 스스로를 구속하는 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노년이라 해도 예외가 아닙니다.
인간은 극복되어야 할 무엇이다.
스스로의 한계를 끊임없이 시험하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려는 의지가 삶의 에너지가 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삶은 계속되는 도전의 무대입니다.
꽃을 피우기 위해선 겨울의 시간이 필요하다.
모든 시간에는 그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노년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피어나는 꽃도 있는 법이지요.
진짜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려면 세상의 소음을 잠시 물리쳐야 한다.
노후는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좋은 시기입니다. 세상의 번잡함에 묻혀있던 진짜 마음을 드디어 만나게 될지 모릅니다.
가장 깊은 밤에 가장 빛나는 별이 뜨는 법이다.
힘겨웠던 순간들을 지나 노년에 이르렀다면 이제야말로 당신이 가장 아름답게 빛날 차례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일상의 작은 것들, 내 주변의 소소한 풍경까지도 자세히 오래 보는 눈을 기를 수 있을 때 인생은 한층 아름다워집니다.
때론 가장 작은 것이 가장 큰 행복을 준다. 심장은 늙지 않는다. 늙는 것은 몸과 마음을 스스로 가둬놓는 태도일 뿐이다. 내가 웃을 때 세상도 함께 웃는다. 슬플 때 기대는 어깨도, 기쁠 때 함께 웃을 친구도 결국 내 옆자리를 지키는 건 나 자신이다. 아직 피지 않은 꽃은 피어나려 하고 이미 핀 꽃은 지려 한다. 꽃이 지는 것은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함이다.
다섯 번째, 내면의 평화 그리고 더 나아가는 삶. 1. 용서와 화해의 기술.
용서하지 않으면 과거가 현재를 지배하게 만든다. 신은 용서하지만 인간은 기억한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속에 쌓인 응어리나 후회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과의 이별, 다투고 돌아서버린 친구, 그리고 스스로 용서하지 못하는 과오 등등. 하지만 용서와 화해야말로 노후를 가볍게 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용서라는 것은 타인을 위해 주는 선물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내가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과거가 현재의 마음을 갉아먹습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으려면 미움과 원망부터 내려놓고 내 인생의 남은 시간을 스스로 사랑하며 살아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 순간이야말로 비로소 온전한 자유를 맞이하는 때입니다. 2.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한 습관.
건강은 행복의 조건이 아니라 행복 그 자체이다. 한 시간의 걷기는 하루의 고민을 쫓아낸다.
몸과 마음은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특별한 운동이나 거창한 계획이 아니더라도 매일 조금씩 몸을 움직이고 건강한 식습관을 지키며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은 노년에 더욱 중요해집니다. 산책 단 20분만 걸어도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주변 경관을 바라보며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mindfulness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이나 요가, 근력과 유연성을 기르고 호흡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밝은 마음을 유지, 유머 감각이 삶을 지탱해 줍니다. 걱정거리나 두려움이 올라올 때마다 한 번씩 웃어넘길 수 있는 여유, 그것은 수명보다 더 소중한 삶의 가치를 지켜주는 열쇠가 됩니다. 3. 함께의 가치와 홀로의 의미.
혼자 걷는 길이 빠를 수는 있어도 함께 걷는 길이 더 멀리 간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라. 깊은 고독 속에서 우리는 가장 진실한 자신을 만나게 된다.
노후를 혼자 보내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족과 떨어져 지내기도 하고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혼자 산다는 것이 꼭 외롭다는 뜻은 아닙니다. 반면에 누군가와 함께 살아도 진정한 소통 없이 외롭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함께의 즐거움과 홀로의 의미 모두를 균형감 있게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새로운 커뮤니티에 참여해 사람을 만나고 에너지를 주고받되 동시에 스스로를 돌보고 내면을 풍요롭게 하는 시간 역시 소중히 여겨야 하죠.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는 방법, 혼자 있는 시간을 평화롭고 충만하게 보내는 방법. 두 가지를 모두 익혔을 때 비로소 인생은 더 다채롭게 빛납니다. 여섯 번째, 인생이 선물해주는 깜짝 놀랄 만한 기쁨. 1. 우연히 만들어주는 아름다운 순간들.
우리는 우연을 계획할 수 없지만 우연은 종종 인생의 결정적 전환점이 된다.
살아오며 수많은 우연을 겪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그 우연이 인생을 바꾸는 만남이나 기회로 이어지기도 했을 것입니다. 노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다른 우연이 나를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고, 새로운 배움을 얻는 것 모두 우연일 수 있습니다. 우연을 맞이하는 가장 좋은 준비는 열린 마음입니다.
나는 이제 다 살았다.
가 아닌
아직 살아갈 날이 남아있다.
는 생각을 품고 기다리면 뜻밖의 순간에 인생은 우리에게 또 다른 선물을 안겨줄 것입니다. 2. 작은 친절이 만드는 커다란 감동.
친절은 들었을 때 금방 잊어버리지만 받았을 때는 오래도록 가슴에 남는다.
노후를 즐겁게 보내려면 나에게 베풀어주는 배려뿐 아니라 내가 남에게 베푸는 친절도 매우 중요합니다. 작은 공감과 관심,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이어주고 삶을 따스하게 덮어줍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조금 더 늦게 내리며 다른 이에게 길을 양보하는 일, 혼자 사는 이웃에게 가끔 안부 전화를 걸어주는 일, 길에서 마주친 사람에게 미소를 건네는 일. 이처럼 작은 친절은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이 다시 나에게 돌아올 때 인생은 놀라울 만큼 풍요로워집니다. 3. 인생 후반전 가장 빛나는 무대.
인생은 바퀴 달린 연극 무대와 같다. 어디서든 장막이 열리면 거기가 곧 무대다.
노후라는 시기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일 수 있습니다. 많은 예술가들이나 작가들은 오히려 중장년 이후에 걸작을 탄생시켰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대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풍부한 경험과 깊이 있는 감정을 노년에 발휘할 수 있죠. 글을 쓰거나 음악을 하거나 봉사 활동을 하거나 심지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늦었다는 낙담이 아니라
이제부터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펼칠 무대.
라는 마음가짐입니다. 일곱 번째, 내 삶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있어 인생의 이것은 무엇인가요?
나이 먹을수록 인생이 힘들어지는 것은 인생의 이것을 모르기 때문이다.
라는 말의 결론은 결국 내가 진정 원하는 삶의 본질과 방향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헤매고 있다는 뜻일 겁니다. 하지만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한 번 와서 한 번 사는 인생, 너무 힘겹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무거운 짐을 조금씩 내려놓고 비교와 경쟁이 아닌 나만의 길을 찾고 타인의 시선보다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노후에는 오히려 그 과정이 쉽고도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내 안의 가치를 깨닫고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으며 새로운 인간관계와 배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과거의 상처와 화해하고 용서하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가꾸고 나답게 사는 용기를 갖는다면 분명 혼자서도 가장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간직한 채 새로운 내일로 가볍게 발걸음을 옮기시길 바랍니다. 인생은 언제나 여러분이 가장 빛날 무대를 준비해두고 있을 테니까요. 언제라도 그 막이 오르면 주저없이 걸어나와 나라는 존재의 삶을 온전히 펼쳐 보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걸어온 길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하지만 끝맺음이라는 것이 곧 완전한 끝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언젠가 또 다른 문이 열리고 그곳에서 우리는 조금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서로를 마주하게 될 테니까요. 무겁게만 느껴지던 어깨에 오늘은 조그만 희망의 날개를 달아주고 싶습니다. 비록 인생의 무게가 전부 사라지는 것은 아닐지라도 내가 내 삶의 주인공임을 잊지 않는 순간 그 무게는 생각보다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혹시 내일도 어제처럼 같은 고민을 반복하게 된다 해도 이미 마음 한구석에 심어진 작은 용기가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동안 여러분의 가슴 속에서 따뜻함이 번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여 잠시 잊고 지냈던 당신만의 소중한 빛을 다시 찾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언젠가 이 마음 그대로 다시 만나 각자 더 멋진 발걸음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고 서로에게 얘기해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어떤 모습이든 우리는 모두 같이 걸어가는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언제나 충분히 소중하고 멋진 사람이라는 것을요. 우리 모두 한 번뿐인 인생이 조금 더 아름답고 온전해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날들에 진심 어린 응원과 박수를 보냅니다. 세상 어느 곳에서든 여러분의 삶은 여전히 빛날 자격이 충분합니다. 언제나 힘내시고 부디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